부동산 폭락, 순진하게 속지 마세요. 유튜브 뉴스, 블로그 등에서 부동산이 폭락했다는 뉴스를 많이 접했을 겁니다. 특히 많이 떨어진 아파트 TOP3 등이 자극적인 제목으로요. 실제로 2022년에는 많은 아파트들의 가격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낮은 가격에 거래된 아파트에는 또 비밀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잘 알아야 현실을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를 위한 두 가지 방법을 말해보겠습니다. 첫째, 가족 간 거래. 하락장의 경우 증여에는 굉장히 좋은 타이밍입니다. 시세의 30% 정도까지는 싸게 팔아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이 타이밍을 이용해서 자녀 등에게 아파트를 싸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 직거래로 이루어지는데요. 호갱노노 어플에 보면 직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거래건은 이런 거래일 확률이 높습니다. 즉 정상적인 가격이 아니기에 이를 시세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둘째, 층과 외항내 차이. 로얄동, 로얄층 많이 들어보셨죠? 같은 단지더라도 더 좋은 동일수록, 더 좋은 층일수록 가격이 비쌉니다. 한강뷰와 같은 특수한 입지인 경우에는 뷰의 여부로 몇 억씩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폭락 뉴스의 거래건을 잘 찾아보면 비슷한 사례의 거래건이 아닌 저층이나 비선호동 등 가격이 쌀 수밖에 없는 사례를 들고 와 직전에 거래된 로얄동, 로얄층 물건과의 가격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에도 가격이 제대로 반영되어 있다고 하기는 힘듭니다. 여기까지 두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아파트를 지나치게 비싸게 사는 건 안 되지만 저런 자극적인 뉴스들 때문에 적절한 내 집 마련 타이밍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자극적인 가짜뉴스에 속지 말고 내 스스로 호갱노노 등의 앱을 이용해 실제 거래건을 찾아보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거북이 걸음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추천 부탁드립니다.